네. 오늘은 금손 김다혜 디자이너를 모시고 자동차 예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G90를 보고 왔잖아요.
네.
아니 왜 갑자기 왜 죄진 것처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laughs> 네.
저기 카메라 보면서 딱 얘기하죠. 자, 오늘 G90 보고 왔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웅장하고 멋있었어요.
웅장하고 멋있다.
네.
맞죠? 그거 인정. 저는 차가 이렇게 착 가라앉은 느낌이 진짜 인상적이더라고요. 그 그림 제가 또 특별히 또 다혜 씨를 모셔가지고 그림을 또 그리게끔 했는데 되게 잘 어우, 이렇게 그리셨을 줄은 몰랐어요.
네. 네.
와, 이거 예술이네요. 네.
저도 잘 그리고는 싶었는데 이게 손이 안 따라줘가지고 일단 최대한 열심히는 그렸어요.
네. 아, 예, 이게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금손이군요. 야, 금손 정말 대단하다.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약간 오해의 여지도 좀 있긴 하네요. 이 헤드램프가 이게 굉장히 인상적으로 전면을 향해 있거든요.
음,
이 연필로만 그리다 보니까 굴곡이 표현이 안 돼서 이게 실제로 엄청나게 낮은데 그게 잘 안 보이는 그런 게 좀 있군요.
네.
뭐예요? 여기 이렇게 가운데 있는 요 라인?
그게 이제 불이 들어오는 라인인데 여기에도 램프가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선이 이어지는 것처럼 형상화가 돼가지고.
네네네. 네. 그래서
그래서 그게 좀 특이하긴 했었어요.
여기가 이제 데이라이트로 낮에는 들어오는 거고, 낮 밤 다 라이트로 들어오는 거고, 원래 여기에 깜빡이가 있었잖아요.
음, 네.
근데 여기 있던 깜빡이가 펜더로 옮겨갔는데, 근데 그게 되게 인상적이어서 요거랑 요게 연결돼 보여요.
음, 네.
하나로 쭉 이어지니까 선이 길어서 굉장히 좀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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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여기에 그 제네시스 고유의 그 패턴이 들어가서 G 매트릭스라는 그런 패턴이 여기 들어갔더라고요, 여기.
뭐 약간 예, 예. 오, 역시 네.
그래서 그게 뭐 다이아몬드의 난반사를 뭐 표현하려고, 네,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형상화했다. 네.
되게 예쁘긴 했어요.
약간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에서 여기 요게 잘 보면 디테일이 XXXX에서 크로스가 쫙 이렇게 이어져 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그리고 여기 4개의 램프가 다 켜져서 이 쿼드 형태, 예, 쿼드 램프라고 하고,
네. 쿼드 램프.
근데 또 자세히 봤는데 여기에 이렇게 각이 좀 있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비스듬하게. 그래서 오각형? 좀 오각형 느낌이긴 했어요. 되게.
각각의 램프들이 또 각을 갖고 있어서 또 오각형을 보여주고 그 안에
네. 요 한쪽 면만.
그 안에도 또 이제 뭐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에서 또 되게 예쁜 요 안에 정말 돈을 엄청나게 부었다라는 느낌이 확 드는 그런 헤드램프였어요. 제가 볼 때는.
네. 제가 여기 이것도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네.
보니까 여기는 각이 져 있었고 가운데는 라운드가 들어가고 다시 여기서는 또 이제 모이는 꼭지점이 생기는, 근데 또 여기 이렇게 받침처럼 삼각형이 또 생기더라고요, 마지막에.
네. 네. 네.
그래서
곡선이 사실 굉장히 곡선이거든요, 이쪽이.
네.
그리고 이 위는 지금 뚫려 있어요.
네.
크롬이 없이.
네.
그래서 이게 와인잔을 진짜 받친 것 같이 디자인됐다.
네. 컵처럼. 네.
그런 것 같네요. 그랬더니 디자이너가 그걸 바로 노렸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도 그 얘기 듣고 아, 와인잔 같긴 하다, 뭔가 좀.
역시 그 얘기 듣고 역시 우리 편집장님께서 보는 눈이 있으시구나 이렇게 느끼셨다는 거죠?
<laughs> 네.
제네시스 엠블럼 이 앞쪽에 있고, 그리고 엠블럼 뒤로 이렇게 마치 이렇게 물살을 가른 것처럼 이렇게 쭉 이어져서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그런 디자인이었던 것 같고, 네.
네. 네. 네. 번호판도 되게 높게 달린 느낌이었어요, 처음에.
아, 번호판이 왜 이렇게 높이 있냐 이렇게 느꼈어요?
한 네. 번호판이 한 이 정도쯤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게 그릴을 좀 해치는 면이 좀 사실 있네요. 그게 근데 번호판이 한 여기쯤 달리면 그릴을 더 해쳤겠다.
네네.
번호판이 그나마 가운데 있으니까 그나마
번호판이 이 안에 거의 다 들어갔던 것 네.
다 들어가죠. 예, 다 들어가죠. 옆에서 봤을 때는 어떤 부분이 인상적이었어요?
옆에서 봤을 땐 이 부분이랑 여기에 이제 손잡이에
네. 아, 크롬이 위쪽으로.
밑면적에 크롬으로 둘러져 있더라고요.
네네. 반짝반짝하죠.
네. 그 부분이랑 휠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건 굉장히 예쁘고. 사실 휠이 여성분들이 휠 같은 거 인상 깊게 보기 되게 힘들어요.
네.
휠이 멋있다 이렇게 얘기 안 하는데, 근데 어쨌든 휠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다는 거예요.
네, 되게 독특하고, 네.
그럼에도 아, 정말 독특했나 보네요.
네. 진짜 처음 보는 디자인이었어요. 네.
이렇게 독특한 디자인 처음이다.
네. 여기 이거를 이렇게 단면으로 좀 그려놨는데 여기가 제가 봤을 때는 되게 반짝거리는 띠로 되어 있었거든요.
자세히 보면, 네. 예, 예.
그래서 크롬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는 좀 어두운 면색으로 칠해져 있었고 크롬 띠 한번 둘러지고 그 다음에 이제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있다가 여기가 다 이어져서 얼기설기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체크처럼.
그렇죠. 가운데로 갈수록 뭉쳐지고 가장자리로 갈수록 살이 만들어지는 것 같은 그게 싹 이렇게 느껴져서 굉장히 전 이 부분이 저도 휠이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네.
약간 예전 BBS에서 나왔던 휠 같은 느낌도 조금 있으면서 그보다는 훨씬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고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게, 단면을 또 이렇게 그려주셨구나. 요 부분이 사실 뚫려 있는 건 아니죠? 요 옆에 요 부분이.
저도 이게 장식이라고 들어서 그 전에는 그냥 뚫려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것도 되게 특이했던 게 다른 데서 이런 디자인을 본 적이 있긴 있는데 이렇게 가운데 한 번씩 더 이렇게 나뉘어진 거는 못 봤었던 것 같았거든요.
네, 장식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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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 가운데다가 라이팅을 집어넣는 건 굉장히 독특한 시도고,
네, 라이팅도 있고 또 그 사이사이에 살이 또 한 개씩 있어서
또 하나씩 촘촘하게 뭔가 그릴을 만들어 놨네요.
네, 그래서 구멍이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4개가 있었어요. 제가 봤을 땐.
그렇군요. 막혀 있긴 하지만, <laughs> 네.
네.
아무튼 그렇군요. 이 전면이나 측면이나 굉장히 당당한 이미지를 잘 만들어냈고, 그리고 밑에 여기 크롬도 아래쪽으로 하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차가 낮다.
네.
진짜 이건 딱 봐도 너무 낮아도 너무 낮다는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네, 무게중심이 되게 진짜 낮아 보였고 요소들이 다 여기 하단부에도 큼직큼직하게 다 모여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헤드램프 여기 띠도 크롬으로 얇게 되어 있었어요.
예. 네. 그렇군요. 아, 역시 디자이너의 눈은 예리하네요.
네, 여기. <laughs>
<laughs> 아, 그렇구나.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얇은 띠가 하나 더 있어서 더 액센트를 줬다.
네, 얇게.
정말 대단했습니다. 한 가지 좀 아쉬웠던 건, 여기 지금 자세히 보면 여기에 부품이 갈라진 틈이 있습니다. parting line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여기 갈라진 금이 있어서 요 금이 있고 이쪽으로도 금이 있어요.
네.
근데 금이 있는 그 부분이 약간 금이 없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사실 벤틀리나 이런 차들 보면 여기 한 덩어리거든요.
아, 네.
근데 우리가 벤틀리를 기대하긴 조금 어렵지만, 근데 요거 정도는 하나로 합쳐줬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나중에 그게 눈에 되게 띌 것 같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들었고, 뒷모양.
이 리어 램프 면적이 되게 커서 좀 놀랬어요.
아, 그렇죠.
네, 좀 획기적이었고 여기가 일직선으로 길게 있는 것도
그렇죠. 엄청나게 커 보이는 거죠.
네.
뒤에서 봤을 때 차가 실제보다 더 커 보이는 디자인으로 디자인이 된 것 같고, 메르세데스나 이런 차들 보면 둥글리잖아요.
네. 네.
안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느낌인데 이건 말려 들어가지 않고 끝까지 가서 딱 꺾어버리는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됐는데, 이것도 사실 그림으로 표현하기 어려운 부분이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꺾는 형태로 해서 네모 반듯한 거라고 생각하면, 약간 네모 반듯하지 않은데 어쨌든 네모 반듯하다고 느껴지게끔 디자인이 돼 있다.
네. 그리고 이 부분도 좀 제가 살짝 오버스럽게 그리긴 한 게 있는데 좀 더 이제 봤을 때는 더 이렇게 좀 네, 그렇게 보이는데 네, 끝부분이 이렇게 깎여 있기는 했었거든요.
네. 삼각에 가까운, 네, 날카롭죠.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예, 옆에서 보면 약간 날카롭게 보여서 조금, 아, 저건 너무 날카로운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 살짝 있었는데, 거기 크롬이 또 같이 있어서 그 크롬 단차가 전 눈에 제가 너무 예민한 거일 수 있어요.
네, 크롬. 저도 가까이서 유심히 보진 않았고 좀 이제 멀리서 사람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아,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그죠.
요게 굉장히 인상적이셨나봐요. 요 테일파이프가.
이것도 모양이 이렇게 돼가지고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일단은 <laughs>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일단 이렇게만 딱.
네. 중요하게, 디자인이 진짜 나름대로 신경 쓴 게 티가 나더라고요.
네.
이게 이제 앞부분에 있는 crest grille의 어떤 대구 같은 거죠. 뒤에서 봤을 때도 이제 방패 모양의 테일 램프를 보게끔 하는 그런 게 이제 나 제네시스야 라고 이제 뒤에서도 알 수 있게끔 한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뒤에서 봤을 때 제일 인상적이었던 건 요 램프가 있으면 램프 가운데로 요 차체색이 쑥 들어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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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차체 컬러가 파란색이면 파란색이 들어가고 빨간색이면 빨간색이 들어가고 이렇게 램프가 그러니까 위아래로 갈라져 있다는 거죠.
네. 네.
저는 이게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신기했어요.
예, 이런 디자인을 현대차가 이런 디자인을 했어? 아, 이건 진짜 획기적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고,
네. 전체적으로 이제 선을 많이 강조한 것 같은 느낌.
그쵸.
네.
직선, 길다란 직선을 끝까지 이어가는 그게 이제 요번 제네시스의 디자인 특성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긴 직선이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를 쭉 하나로 이어가게 했고, 이게 밑에 게 이제 브레이크 등이죠. 브레이크 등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미등과 뭐 이렇게 되는 거고,
네. 빨간 등, 노란 등.
네, 위가 노란 등.
네.
이게 노란 등인데 노란 등 이제 깜빡이가 여기까지 들어오고 여기서 끊기더라고요. 여기까지 중간까지 들어왔다가 여기서 끊기는데, 어쨌든 그래도 깜빡이가 굉장히 길고 얇게 이렇게 디자인이 됐는데, 사실 길고 얇게 디자인하는 게 요즘 디자인 추세잖아요, 램프는.
네.
이게 제네시스 엠블럼이 없어졌네요.
네, 엠블럼 없이 이 레터링이 들어갔었고, 여기에도 이제 G90 한번 나오고, 이쪽에는 네.
네. 네. 3.3T 이렇게 써 있었죠. 그리고 여기 살짝 AWD 이런 식으로 써 있고, 그리고 그런 거 있었죠.
네.
네. 그런데 여기 그 제네시스 로고가 이렇게 약간 장평이 약간 이렇게 넓은 디자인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괜찮습니까? 디자이너로서 그 폰트를 약간 이렇게 가로 늘리는 거 괜찮아요? 좋다고 봐요?
저는 나쁘지 않다. 네.
그죠, 그죠.
좀 이렇게 살짝 찝은 느낌으로 올라와 있었고, 살짝 이렇게 들어가면서 내려오더라고요.
약간 에어로 느낌을 좀 줬다.
네, 이렇게 선으로 다 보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자동차가 면이 되게 많고 그래서 스케치다 보니까 이걸 너무 이렇게 막 맹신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약간, 이거 다시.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일단 나중에 실제 차를 보시면 이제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제 그때 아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 기억이 <laughs> 정확할지도 저도.
<laughs> 예, 촬영 금지 다 금지였기 때문에.
네.
네. 인테리어에 대해서는 하실 말씀 없으세요?
기존하고 비슷하다.
인테리어는 거의 비슷하고 대신에 그 소재 같은 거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네. 그죠. 인테리어의 컬러 세트이 완전히 바뀌었더라고요.
음,
이전에 있었던 제네시스 EQ의 그 컬러 세트보다 한 두 차원 정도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특히 또 가죽을 도배를 한 게 그전엔 플라스틱을 하이 글로시 패널이라고는 하지만 플라스틱이었는데 그 부분을 다 이제 가죽으로 꼼꼼하게, 야, 여기까지 가죽이야?
음, 네. 음,
이런 느낌이 들면서, 그러면서 또 컬러도 초콜릿색은 정말 고급스러운 초콜릿색으로, 흰색도 정말 고급스러운 베이지로, 그래서 앉기 조금 미안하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의 그런, 그죠, 그죠, 그죠.
네. 음, 맞아. 좀 떼탈 것 같기도 하고.
뒷좌석에는 이제 또 베개, S클래스에서 왔던 그런 베개가 또 쫙 이렇게 있기도 했고, 트렁크 안쪽에도 제네시스 로고를 또 박아넣기도 했고, 어쨌든 굉장히 꼼꼼하게 만들어진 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저 어느 정도 좀 본 기억은 다 되살린 거 맞죠?
네. 최대한 많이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튼 다혜 씨 앞으로도 이렇게 차 볼 일 있으면은 같이 좀 보고 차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독자분들이 굉장히 기다리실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럼 독자분들께 저희가 부족하나마 이렇게 다혜 씨가 정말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예쁘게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런 거 해야지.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